여러분, 영어 저처럼 공부하면은 망해요. 제발 저처럼 영어 공부하지 마세요.
Kind of know me. I have a lot of questions in my life, and I try to figure out, you know, how the world works and everything. And I ask ChatGPT all the time, like, you know, even, you know, questions like, how do I raise my kids uh, in a way that that it's better actually for them for the future, right?
Yes. Yeah.
제가 영어를 독학으로 십칠 년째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이게 그렇게 오래 걸릴 일이 아니에요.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겪어왔던 수많은 시행착오들 하나하나 짚어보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은 화상영어 캠블리의 지원을 받아 만들었어요. 에이, 뭐 돈 받았으니까 좋은 얘기는 하겠지 뭐. 아니에요. 제가 실제로 돈 내고 구매해서 이 년간 꾸준히 사용해온 서비스입니다. 그 경험을 토대로 영상 뒤쪽에서 제가 실질적인 이야기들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저 믿으세요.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제 머릿속에 가이드라인이라 그럴까요? 어떻게 하면 원어민처럼 영어를 할 수 있는가, 이 생각이었어요. 이거 하나로 지금까지 수많은 시행착오를 넘어오면서 방법을 찾게 된 겁니다. 열여섯 살 중학교 삼 학년 때인데요. 그때는 학교에서 영어 시험 보면은 거의 백 점이 나왔어요. 간단한 게 시험 범위 교과서 그냥 외우면 돼요. 그러면 그냥 백 점이 나옵니다. 거기다가 발음이 되게 좋아졌어요. 왜 그랬냐면 학원을 다녔는데 이 학원에서는 미국 영화, 미국 원서 이런 것들을 한 달에 하나씩 정해가지고 계속 반복해서 보게 했던 곳이거든요. 특히 소리를 똑같이 따라하게 하는 훈련을 많이 시켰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문제였던 게 뭐냐면 자막을 못 보게 했었습니다. 영화를 볼 때 그냥 무슨 내용인지를 하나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냥 계속 반복해서 보는 겁니다. 그리고 똑같이 따라하고. 장점이라고 하면 이제 소리에 좀 집중을 하게 되죠. 그거를 똑같이 따라하는 연습을 하다 보니까 발음이 미친 듯이 좋아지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 영어 실력이 아예 제로였어요. 제가 실력이 얼마나 안 좋았냐면 당시 제가 다니던 교회 토머스라는 미국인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한테 제가 영어로 말을 걸잖아요. 그럼 그분이 저한테 한국말로 대답을 했습니다. 그 정도로 제가 실력이 별로였던 기억이 납니다. 열일곱 살 고일에 들어갔어요. 영어 모의고사라는 걸 처음 봤는데 세상에나 깜짝 놀랐습니다. 지문이 얼마나 긴지 모르는 단어도 너무 많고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듣기는 다 맞춘 것 같은데 이 읽기에서 그냥 다 틀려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십 점 가까이가 나옵니다. 충격을 먹었죠. 저는 영어를 잘한다고 생각했거든요. 뭐지 이건 또? 참 그때 충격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 학원도 계속 다니고 있었어요. 무슨 뜻인지는 모르지만 계속해서 이제 똑같이 따라하는 연습을 하면서 발음이 지금의 거의 구십오 퍼센트까지 올라옵니다. 발음이 굉장히 이제 좋았죠. 또 교회에 가면은 여전히 우리 토머스 저한테 한국말로 자꾸 대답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특히 이제 시험을 보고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거 점수를 올릴까. 그래서 옆에 전교 일 등이 하는 걸 보니까 단어를 엄청 많이 외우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 전교 일 등이랑 똑같은 단어장을 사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막 외우기 시작합니다. 근데 웃긴 게 단어를 외우면 외울수록 성적도 같이 올라가더라고요.
자, 고등학교 이 학년이죠. 다니던 학원을 그만두고요. 미드 How I Met Your Mother를 혼자 보기 시작합니다. 이때는 이제 자막을 틀어서 보기 시작해요. 무슨 뜻인지를 아니까 이게 막 외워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미드를 듣고 있으니 학교에서 보는 듣기 시험 같은 경우는 너무 쉽겠죠. 그래서 뭐 백 점 이렇게 나왔는데 너무 쉬웠어요, 듣기가. 근데 이제 여러분 여기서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학교 시험은 백 점인데 미드를 틀잖아요. 십 퍼센트밖에 이해가 안 돼요. 아예 막 잘 이해가 안 될 정도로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미드는 수준이 굉장히 높아요. 영화도 마찬가지고요. 이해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뭐 여러분 뭐 안 들린다고 좌절하지 마시고요. 어 그래서 이제 영어 캠프를 이제 고등학생들을 위해서 하는 캠프를 또 참석을 해가지고 거기 보니까 원어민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원어민들이랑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문장 한마디 한마디 만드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람한테 아, 나 너처럼 영어를 잘하고 싶다. 빠르게 유창하게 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진짜 막 바디랭귀지 섞어가면서 했던 기억이 나요. 자, 열아홉 살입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이죠. 단어를 정말 많이 외웠습니다. 그래서 단어장 하나를 막 거의 한 삼십 번 정도 봤던 것 같아요. 영어 시험을 보잖아요. 그러면은 모르는 단어가 거의 없을 정도로 단어들을 거의 다 알았고 그에 비례해서 점수는 굉장히 높게 올라갔던 기억이 나고, 듣기가 특히 너무 쉬웠기 때문에 듣기 시험을 보면서 뒤에 읽기 문제들을 뭐 한 열한 개씩 풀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 정도로 듣기를 잘 했었고, 이게 이제 미드를 많이 봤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게 좀 도움이 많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미드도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시절 틈틈이 막 아침에 머리 감고 밥 먹고 막 이런 준비하는 시간들을 틀어놓고 막 많이 들었었고 따라하기도 하고. 근데 이제 무슨 뜻인지를 아니까 이게 되게 좋았던 게 이제 외우는 문장들이 점점점 많이 쌓이기 시작한 거예요. 엄청 많이 쌓여서 수능이 끝나고는 제가 영어 캠프의 교사로 지원을 하게 됩니다. 가서 이제 캠프 전에 이제 선생님들끼리 모여가지고 준비를 하는데 원어민 선생님들이랑 이제 같이 생활을 하는 거죠. 그때 제가 미드에서 외웠던 표현들로 대화를 어느 정도 막 시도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물론 이제 그 외웠던 것 넘어가면 이제 말을 못 하긴 했는데 그래도 굉장히 좀 만족스러웠었어요. 스무 살입니다. 안타깝게도 재수를 했어요. 혼자 도서관에 가서 공부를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혼자 밥 먹고 뭐 씻고 준비하고 이런 시간들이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시간들을 미드로 다 채워가지고 하루에 막 세 시간 이상 했던 기억이 나요. 특히 집으로 오는 길에 그 미드를 막 계속 입으로 따라하면서 했던 기억이 나는데, 입으로 따라하다 보니까 이제 많이 익숙해지고 또 무슨 뜻인지도 알잖아요. 자막을 봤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제가 외우는 문장들이 급증하기 시작했어요. 정말 많이 외웠습니다. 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기억이 나는 게 당시 뭐 새로운 영화나 드라마 이런 거 보잖아요. 영어로 하나도 안 들려요. 참 이게 정확하게 알아야 들리지 뭐 대충 이렇게 해서는 뭐에 안 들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때 문장들을 많이 외우면서 굉장히 큰 성과를 거둡니다. 제가. 이게 뭐냐면 영어의 규칙성을 발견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같은 미드를 계속 반복해서 보다 보니까 이때 발견한 게 이제 한 문장 한 동사라는 원칙을 이때 여기서 발견을 합니다. 한 문장에는 동사가 하나밖에 없구나 막 이런 거를 발견을 하면서 굉장히 기초적인 부분이 아주 단단하게 자리를 잡기 시작해요. 제 안에서. 처음으로 외운 문장이 아닌 제가 스스로 문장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초적인 레벨이 완성이 된 겁니다. I ate ice cream. 그죠? 뭐 Did you eat ice cream?
I'm eating ice cream, I'm gonna eat ice cream, I wanna eat ice cream 이런 기본적인 문장들이 여기서 엄청나게 단단하게 이루어지면서 그게 제 기반이 돼요. 이때도 영어 캠프 교사로 갔었는데 원어민들이랑 준비를 하는 기간 동안에 제가 이제 그 기본기 아주 기초적인 걸 그걸 활용해가지고 문장을 막 만들어서 대화를 막 했던 기억이 나요. 그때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기억이 납니다. 자, 스물한 살에 대학을 갔습니다. 캠퍼스를 걷고 있었어요. 근데 보니까 외국인 애들이 막 이렇게 가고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가서 이제 말을 걸고 이제 친해진, 그리고 이제 그때 막 이렇게 막 같이 밥도 먹고 같이 뭐 여행도 가고 이렇게 한 학기 동안 친하게 지냈던 기억이 나요. 근데 이제 이 친구들이랑 이렇게 놀면서 느낀 게 뭐냐면 넘을 수 없는 한계가 있다라는 걸 크게 느꼈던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은 기본적인 부분들은 아주 단단하게 자리를 잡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내가 영어 규칙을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 교정을 해 나가면서 계속 늘고 있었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기본적인 레벨 위쪽에 있는 문장들이에요. 그 위에 수준의 문장들은 내가 미드에서 외웠던 그런 문장들이 아니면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 이 기본 레벨은 내가 만들 수 있는데 그 위에 레벨은 내가 외운 문장들에 의존해야 되는 거죠. 그거 이외의 것들은 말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때는 어떻게 제가 넘어갔냐면 표정이나 바디랭귀지나 웃어 넘긴다거나 약간 이런 식으로 넘어갔거든요. 근데 생각해 보시면은 바디랭귀지를 하면 알아들어요. 그럼 내가 무슨 생각을 하냐면 와, 내가 이런 대화도 해? 어, 내가 잘한다라는 착각에 빠져요. 네, 그랬던 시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름방학 때는 영어 캠프의 교사를 또 이제 지원을 해가지고 일주일 준비하고 일주일 캠프하고 한 이 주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제 행사 한 사 주 정도 외국에서 온 학생들이랑 같이 막 이렇게 지내면서 영어를 쓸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영어에 노출이 좀 많이 되고 있었죠. 여름 방학 때는 굉장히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스물두 살 대학교 이 학년입니다. 처음으로 영어 수업을 들었는데 당시 국제학부 학생들이랑 같이 수업을 들었어요. 그래서 뭐 교환 학생들, 미국 학생들도 있었고 영어권 국가에서 오래 살았던 학생들이나 아니면 영어권 국가에서 태어났던 학생들 다 같이 모여가지고 영어로 수업을 했었어요. 토론 시간이 있었는데 제가 한마디도 못하는 거예요. 진짜 단 한마디도 못했어요. 와, 얼마나 처참하던지. 벌써 미드를 본 지가 몇 년이 지났는데 제가 한마디도 못하는 거예요. 멘탈이 진짜 붕괴가 되더라고요. 근데 또 웃긴 게 점심시간에 미국인 친구들이랑 만나가지고 같이 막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미국인 친구들도 있고 한국인 친구들도 있고 하거든요. 제가 막 이제 대화를 하잖아요. 그럼 이제 대화하는 속도가 워낙 빠르니까 다른 한국인들은 끼지를 못할 정도로 제가 빠르게 막 대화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 이 기본기는 좀 쉽게 치고 빠지고 이게 빠르게 가능했던 거예요. 근데 이때도 제가 기억이 나는 게 삼 인칭, 과거, 과거 쓸 때 이제 긍정일 때는 ed를 붙이고 이제 질문할 때는 did 앞으로 빼고 ed를 넣으면 안 되거든요. 이제 이런 것들이 계속 신경이 쓰이고 틀리기도 하고 막 이랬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알고 있으니까 자꾸 교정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계속 교정을 하고 있었고, 아, 그 보이지 않는 벽, 기본기 그 위에 그거는 이게 왜 안 되는 건지 그때도 사실 잘 몰랐었습니다. 그런 상황이었고, 방학 때 또 이제 영어 캠프 교사도 해서 이제 원어민들이랑 계속 대화도 하고 국제 행사 가가지고 다른 이제 국제 학생들이랑도 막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
And I was like, and she was really satisfied because, you know, according to her, in Austria, if you want to buy a used phone that's really used.
제가 스물세 살에는 중국에 일 년 정도 유학을 갔다 왔고요. 그 다음에 군대 이 년 갔다 왔습니다. 사실 이 동안에는 좀 영어를 많이 못했어요. 영어가 좀 정체되는 기간이었습니다. 그래도 이제 여전히 영어는 잘하는 애였죠. 발음도 좋고 외운 문장도 꽤 있고 기본적인 문장 잘 만들고, 그 다음에 국내파인데 뭐 이 정도면 됐지 뭐 약간 이런 생각도 있었고요. 군대 있을 때는 휴가 나오면 이제 How I Met Your Mother 계속 봤던 기억이 나고, 군대 안에서는 유튜브 테드라는 프로그램 많이 봤었고요. 동기부여 영상 같은 거, 그리고 뭐 비즈니스 관련된 거 이런 것들도 영어로 좀 일부러 일과 시간 끝나고 나면 계속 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때 이제 이 시간을 보내면서 좀 제가 놀랐던 게 뭐냐면, 제가 갖췄던 기본기 있잖아요. 그때 딱 깨닫고 나서 이거를 계속 연습을 했던 게 안 사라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게 좀 되게 신기했어요. 그때 깨달았죠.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원리를 아는 이 기본 베이스, 이거는 갖춰놓으면은 그다음부터는 잘 안 사라진다. 이거를 좀 느꼈던 것 같아요.
Look at the size comparison right here. So the size of this camera is this big, but that camera right there, the size of it is like this. That, that is crazy.
자, 스물여섯 살입니다. 전역하고 나와서 미드도 미친 듯이 보고요. 비즈니스 유튜브 영어, 그리고 이제 뭐 자기개발 유튜브 이런 것들 계속 보고 엄청나게 많이 봤던 기억이 나요. 알아듣는 데는 뭐 크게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 자, 근데 문제가 뭐냐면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특히 이 보이지 않는 벽. 내가 이제 기본기 갖춘 그 이상은 안 돼. 이거 넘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걸까? 특히 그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요. 비즈니스 관련해서 뭐 사업가들이 막 유튜브 영상 올리는 게 있거든요. 그걸 보는데 내가 다 알아들어. 근데 문제가 뭐냐면 왜 나는 이거를 똑같이 말해볼 수가 없지? 방금 들은 거 내가 왜 영어로 말을 못하지? 그냥 이런 문제의식이 진짜 많았던 것 같아요. 약간 이걸 쉽게 설명하면은 음악을 듣는 건 누구나 듣잖아요. 근데 이제 음악을 만드는 거는 아무나 못하거든요. 딱 그거였어요. 내가 음악을 엄청 들어. 근데 못 만들어 음악을. 영어를 엄청 듣는데 영어를 못 만들어내. 이게 이제 가장 큰 문제의식이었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미치겠는 거예요 진짜.
So you meet people who are interested in your business on your social media platform. And then later on, you collect emails from uh, those people and
제가 스물일곱 살에 결혼을 합니다. 그래서 핀란드인 아내랑 결혼을 했는데 제 아내는 이제 한국어도 잘하고 영어도 되게 잘해요. 제 아내가 지금도 물어보면 제가 결혼했을 당시 영어를 되게 잘했다고 회상을 합니다. 근데 그게 일종의 사기예요. 왜 그러냐면 기본기 위에 있는 문장들이 어려웠고 제가 잘 못 만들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런 수준의 문장들도 많이 썼었어요. 이게 어떻게 썼냐? 미드에서 외웠던 것들, 그걸 이제 막 쓴 거죠. 미드에서 보면은 미드의 상황이 나오잖아요. 그 상황에서 이제 그 문장을 외웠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 이 문장을 써야 되는지 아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런 문장들을 막 썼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그런 문장들을 쓰려고 할 때 미리 준비를 좀 해야 돼요.
바로바로 안 나가고 좀 준비를 해서 아, 이런 문장을 써야겠다 하고 쓰는 약간 그런 수준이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영어를 쓰는 다국적 교회에 나갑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많았기 때문에 영어를 좀 많이 쓸 기회가 있었어요. 자, 근데 이제 그거보다도 저는 사실은 핀란드에서 자리를 잡아야 되니까 핀란드어를 꼭 배워야겠다. 그래서 이제 아내하고도 핀란드어로 이제 이야기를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요.
So that's why uh, it's much better than, you know, the other courses where you just buy the course and you just listen to the recorded video. So uh, this one actually can motivate students uh, way more.
자, 스물여덟 살입니다. 제가 기초적인 이 레벨이 있죠. 이거를 굉장히 단단하게 잡고 있다 보니까 이걸로 이제 굉장히 다양하게 문장들을 만들 수 있게 되고.
Today I want to talk about snowball effect. So if you roll it down the hill, it's gonna get bigger, and at, at, at some point it's gonna it's gonna be bigger than you, so that it's gonna take care of you. It's smaller than you, so that you need to take care of it in the beginning, but as time goes by, it's gonna take care of you. So start rolling.
근데 한국 사람들을 보니까 이거조차 제대로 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니, 이거를 해야 되는데 왜 다른 영어 공부들을 하고 계시지? 해서 이제 이 수아바나나라는 이제 영어를 가르치는 수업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기본기를 정말 단단하게 가르쳐 드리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이제 수업을 매일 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기본기가 더 많이 단련이 되는 거죠. 근데 그러면서 이제 동시에 저는 이제 핀란드 공부를 이제 계속 하고 있었고, 교회에 가게 되면 그 뭐 예배 같은 거나 이런 거 진행할 때 다 영어를 쓰니까 영어도 쓰기도 하고 충분히 좀 베이스를 다질 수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You know, today, this morning, I draw the curtains for you because you know that even though today's not sunny, but that sunlight actually helps you with your circadian circadian rhythm.
Uh-huh. Yeah, yeah, yeah. Yeah. I I
So hoping you could just, you know, get up by on your own. If you wake up that way, people say that you, you don't feel tired as much because it's natural.
mm, yeah, true.
자, 제가 서른한 살 때 캠블리라는 화상 영어를 시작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원어민들이랑 화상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게 해주는 서비스예요. 근데 이 캠블리 쓰면서 느낀 게 뭐냐면, 제가 이제 미드나 이런 영어로 된 것들을 많이 보다 보니까 많은 표현들이 제 안에 있잖아요. 근데 어떤 것들은 단단한데 어떤 것들은 제가 좀 약간 애매하게 약간 기억이 잘 안 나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표현들을 이제 원어민들이랑 이야기를 하면서 자꾸 써보게 되니까 점점 단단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기본기 연습도 좋고 미드를 보는 것도 좋지만 원어민을 만나서 주고받고 대화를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실전 근육을 좀 키우게 되는 계기가 됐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좀 획기적인 사건이 하나 일어나는데 그게 뭐냐면 현재 완료, 그 have 피피라는 거를 제가 완벽하게 파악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기본적인 레벨은 제가 완벽하게 파악을 했기 때문에 편안하게 문장을 창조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위의 레벨의 문장들은 미드에서 외운 문장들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죠. 왜? 창조가 안 되는 거예요. 왜? 파악이 안 되니까 정확하게. 이게 정확하게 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 have 피피가 뭘까? 분명히 원어민들 머릿속에는 정말 간결하고 그 심플하게 그 결정체가 있을 텐데 뭐 문법책을 보면 너무 막 장황하게 설명이 돼 있으니까 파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캠블리에서 이 원어민 튜터들이랑 계속 이제 제가 have 피피가 뭔지에 대해서 물어봤었습니다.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원어민들은 이 have 피피가 너무 당연한 거예요. 이거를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제가 물어보는데 대답을 잘 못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거의 막 인터뷰를 하면서 이제 끌어내야 했습니다. 이게 뭐냐, 너 언제 쓰는 거냐, 이걸 도대체 왜 써야 되냐, 이 핵심이 뭐냐. 제가 거의 한 오십 명 이상을 인터뷰를 하면서 이거를 파헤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깨닫게 된 거예요. 이게 파악이 되기 시작한 겁니다, 처음으로. 근데 되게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이게 파악이 되자마자 have 피피로 창조가 가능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정말 짧은 시간 안에 제가 이걸로 막 문장들을 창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언제 써야 되는지도 알고요, 왜 쓰는지도 알고요, 이게 뭔지도 정확하게 알고 있으니까 드디어 이 그 기본 레벨에서 그 위의 레벨을 올라갈 수 있는 그 보이지 않는 벽을 뛰어넘을 수 있는 걸 발견하게 된 거예요. 이게 뭔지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파악을 해야만 내 걸로 만들 수 있고 내가 문장을 그 레벨에서 창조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였죠. 그래서 이 내용을 정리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렸는데 이 have 피피 영상이 조회수가 사십오만 뷰가 터지면서 아주 폭발적인 반응이 나옵니다. 그래서 올해입니다. 캠블리를 이 년 차를 쓰면서 제가 지금 일만 분 대화를 했거든요. 그리고 삼백칠십칠 번의 레슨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어요, 원어민들과. 그러면서 영어의 제 지평이 이제 확장이 되기 시작을 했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기본기 이상의 것들을 이제 파악하고 깨닫기 시작하면서 그 부분들의 문장들도 이제 완벽하게 창조해내기 시작하는 그런 시점이 됐고요. 지금 would에서 상상이라는 영상도 올렸는데 이것도 정말 원어민들이랑 거의 뭐 한 오십 명 가까이 되는 원어민들 계속 질문을 하면서 인터뷰를 해서 파헤쳐서 그들 머릿속에 이 would라는 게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어떤 뉘앙스인지, 왜 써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한 순간 그때부터 그 전에 외워서 쓰는 문장들이 아닌 제가 스스로 창조해내서 쓰는 표현들이 급격하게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듣기가 엄청 느는 거예요. 듣기 실력이. 왜냐하면은 이제는 파악을 했기 때문에 그 위에 레벨의 문장들이 나와도 이제는 들리기 시작하고 더 잘 들리더라고요. 말하기 실력과 듣기 실력 이런 것들이 다 연결이 돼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이 원어민 튜터들이랑 이야기를 하면서 크게 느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원어민 선생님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영어를 채우는 게 아니라 이미 내 안에 있는 영어들이 강해지는 거죠. 왜냐면 내가 그걸 꺼내서 써보면서 내 걸로 만드는 거니까. 이미 가진 것을 강화하는 과정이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너무 원어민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런 원어민들을 우리가 정말 손쉽게 만날 수 있게 해주는 일을 이 캠블리가 정말 잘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년 차 제가 제 돈 내고 쓰면서 사실 이 캠블리를 쓰고 있어요. 자, 캠블리는 영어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많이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 원어민을 만났을 때 긴장해가지고 한마디도 못하고 머리가 하얘지시는 분들 있죠. 그게 이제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래요. 그래서 캠블리를 사용해서 원어민들이랑 화상으로 만나서 긴장도 덜 하게 되고 또 익숙해지고 이러면서 심리적인 장벽을 허물게 되면 부족하게나마 내가 알고 있는 단어나 표현들도 한번 써보고 이러면서 훨씬 더 좋거든요. 그래서 꼭 한번 써보시고요.
무엇보다도 영어는 장기적으로 해나가야 되잖아요. 장기적으로 꾸준하게 공부를 해나가기 위해서는요, 너 참 잘한다, 야 너 정말 발음이 좋다, 이런 격려들이 동기부여를 많이 해줘요. 저도 실제로 그랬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가끔가다 한 번씩 내가 막 알아들어요, 막. 그리고 내가 막 어떤 표현들도 막 나도 모르게 막 써버리고, 그렇게 되면은 어? 내가 이걸 했네? 어, 이게 되네? 약간 이렇게 이제 자신감도 생기면서 어, 이런 또 자신감으로 인해서 쭉쭉쭉 영어 공부를 해나가는 거고요. 어, 이렇게 좀 살아있는 영어 공부를 할 수 있으니까 영어를 나에 아예 못한다 이러신 분들도 캠블리 사용해보시면은 크게 도움 되실 겁니다. 지금 마침 일 년 중에 가장 큰 할인 행사를 한다고 합니다. 오십 퍼센트나 할인을 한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이번 기회에 한번 저렴하게 이용해보세요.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클릭하시면요, 오십 퍼센트 할인 받으실 수 있고요. 혹시 할인 코드를 이용하실 분들은 수아바나나 비에프 이십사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